안녕하십니까, 전유진 편애방송입니다. 전유진 가수가 현역가왕에 참가해서 두 번의 무대를 펼쳤습니다. 꼬마인형과 멍의 두 무대만으로도 유튜브 조회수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보이면서 전유진 가수에 대한 관심과 화제가 몰리고 있는 상황에서 전유진 가수가 예전에 불렀던 유튜브 영상들도 많은 분들이 찾아보는 걸로 보여집니다. 전유진 가수가 불후의 명곡 두 번째 출연을 해서 차세대 트롯 여신 전유진이라는 소개와 함께 중저음과 시원한 고음으로 락 버전으로 놀라운 가창력을 선보였던 안동역에서의 무대 영상이 현역가왕 이후에 조회수가 상승을 하면서 오늘 조회수 200만 회를 달성을 했습니다. 전유진 가수의 안동역에서의 유튜브 영상은 최근에 조회수가 상승하면서 오늘 200만 조회수를 달성을 한 겁니다. 전유진 가수가 현역가왕에 출연하면서 전유진 가수에 대한 관심으로 전유진 가수의 예전 노래 영상들을 많은 분들이 찾아보고 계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전유진 가수가 불후의 명곡에서 불렀던 안동역에서는 6개월이 지난 시점에서 200만 회를 달성했고 좋아요는 1.2만, 댓글은 1.4만 개가 달렸습니다. 전유진 가수가 불후의 명곡에서 첫 번째 출연해서 불렀던 일어나 유튜브 영상도 초반부터 지금까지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전유진 가수가 불후의 명곡에서 불렀던 일어나와 안동역에서는 전유진 가수가 다양한 장르를 소화할 수 있는 능력을 많은 시청자분들에게 선보이면서 엄청난 화제와 사랑을 받았었습니다. 전유진 가수의 불후의 명곡 일어나 영상은 8개월이 지났는데 조회수가 208만 회, 좋아요 1.2만, 댓글 2.5만 개가 달릴 정도로 관심과 사랑을 받았었는데, 두 번째 무대였던 안동역에서 유튜브 영상이 전유진 가수가 현역가왕에 출연한 이후에 급격하게 조회수가 상승을 하면서 일어나 영상의 조회수를 바짝 추격하고 있는 겁니다. 그만큼 전유진 가수가 현역가왕에 출연하면서 전유진 가수에게 관심을 갖고 있는 분들이 전유진 가수의 예전 영상을 많이 찾아보고 있다고 예상이 됩니다. 전유진 가수가 현역가왕의 첫 무대였던 꼬마인형은 조회수가 174만 회를 넘었고 좋아요가 2만 1000, 댓글이 3만 1000개가 달렸습니다. 좋아요 숫자와 댓글 숫자를 보면 확실히 경연이기 때문에 경연 분위기에 많은 하트수와 댓글이 달리는 걸로 보여집니다. 두 번째 무대인 전유진 가수의 멍의 영상은 156만 회를 돌파했고 좋아요는 2.1만, 댓글은 2.5만을 넘기면서 많은 분들의 관심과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전유진 가수의 안동역에서는 그동안 전유진 가수가 현역가왕에서 불렀던 꼬마 인형과 멍해와는 완전 다른 버전의 전유진 가수의 새로운 모습을 볼 수 있는 영상입니다. 현역가왕이 서바이벌인 경연 프로지만 한 번쯤은 안동역에서와 같은 무대가 펼쳐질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